시어머니랑 맨날 뽀뽀하는 남편과 싸웠는데 제 잘못인가요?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에서도 남편은 시어머니와 뽀뽀를 했습니다. 허벅지도 쓰다듬고요. 처음엔 낯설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고 하니 이해하려 했어요. 그런데 얼마 전 중학생 딸이 집에 울면서 들어왔습니다.
엄마, 애들이 다 봤어. 너희 아빠 마마보이래. 진짜 쪽팔려 죽겠어.
딸이 친구들과 놀다가 할머니랑 아빠가 뽀뽀하는 걸 봤다더군요. 그래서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따져 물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여보, 이제 사춘기인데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웠겠어. 이제 애들도 컸는데 좀 자제해.
뭐 부끄러워? 우리 엄마랑 나랑 뽀뽀하는 게 왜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?
솔직히 당신 말고 주변에 엄마랑 뽀뽀하는 사람 누가 있어. 당신이 말 못하면 내가 내일 어머님께 말씀드릴게.
당신 지금 말 다 했어?
다 큰 어른이 부모님과 뽀뽀하는 거 저만 이상한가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